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웬만하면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할 줄 알고, 어, 좋은 이야기, 좋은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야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면 저 사람은 어, 재밌는 이야기, 좋은 이야기를 잘해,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평가가 좋게 나겠죠. 뭐 아무리 자기 자신이 어, 진지하게 생각한 내용이라도 어, 부정적이라든지 약간 뭐 무섭다든지 우울하다든지 뭐 이러면은 좋은 평을 못 듣죠. 근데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어, 좋은 역할을 더 많이 어, 맡을 수가 있나라는 것은 여전히 이제 사람들이 어, 궁금해하는 내용인 듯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켜본 바로는 아, 그렇습니다. 좋은 역할을 맡게 되는 것은 뭔가 선한 행동이 그 전에 필요합니다. 그때 그 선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입니다. 생각해보면 간단하죠. 어, 도움 주고 도움 받기입니다. 근데 내가 먼저 도움을 줄 줄 알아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먼저 도움을 줄 줄 알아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근데 사람들이 생활하다 보면 나는 많이 줬는데 저 사람은 나에게 안 줘, 뭐 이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나는 선한 행동을 못 하겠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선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건 뭐냐 하면 그게 이제 자기 자신에게 좋게 돌아온다는 점을 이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도움을 많이 줬는데 저 사람은 나에게 도움을 안 주는 것 같아서, 같아서입니다. 정확하게 모르죠, 자기 자신도. 그런 것 같아서 안 되겠어 라는 것이죠. 근데 그게 오히려 자기 자신의 발목을 잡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뭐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나는 도움을 받기만 하고 주지는 않아야지, 히히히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는 자기 자신의 인생에만 영향을 어떻게 보면 줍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 될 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우리가 생각할 거리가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자기 자신이 지금 뭘 하고 있냐, 중요한 것이죠. 그럼 의심하는 마음이 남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신기합니다. 자기 자신이 볼 때는 분명히 그런 것 같은데, 어, 자기 자신이 타인을 볼 때 그 사람을 이렇게 보지만 사실은 이제 자기 자신의 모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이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분명히 그 사람이 큰 죄를 짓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자신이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자기 자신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럼 그 사람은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어, 억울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은 진짜로 죄를 지은 게 맞다 하면 그 사람도 잘 안 되겠죠. 근데 그것은 그 사람의 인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어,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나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생을 하고 역할이 줄어듭니다. 근데도 그걸 모르고, 어, 내, 나가 행복한 게, 내가 행복한 게 인생이지. 어, 다른 사람 생각할 게 뭐 있어. 이러면 이제 역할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반대로 내가, 어, 누군가에게 꾸준히 노력을 해서 뭔가, 어, 도움을 준다라고 하면, 혹은 세상에 선한 행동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오, 훌륭한 일을 하네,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을 이제 이렇게 같이 자기 자신과 함께, 어, 두고 생각하는 그런 것이, 어, 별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내가 잘한 거면 잘한 것이 되니까 거기에, 어, 나 아닌 다른 누군가를 데려와 가지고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죄를 지은 게 맞다면 혼이 나는 것은 사실이지만 자기 자신도 어, 의심하는 마음이 있다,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의심하는 것은 나쁜 마음이다, 이렇게 이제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것이죠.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내가 미워하는 그 존재들 혹은 그 존재를 나랑 함께 이렇게 이제 마음에서 이렇게 두고, 그 한마디로 그 마음, 제 마음 속에 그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제 내면에 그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항상 그 사람들 생각이 나고, 이런 걸 상당히 우리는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이 한 행동대로 처, 어, 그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은 어떠냐라는 것이죠. 근데 자기 자신도 어, 물론 미워하는 게 힘든 감정이긴 해도 그 사람을 자기 자신과 계속 엮어, 엮어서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잘 안 된다는 거죠. 너는 의심을 하네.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그 사람이야 뭐 어쨌든 너는 의심을 하잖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도 혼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고치면 좋다는 것이고, 역할에 대해서는 역시나 이제 선한 역할을 해야 역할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히틀러가 전쟁 일으키기까지 역할이 엄청 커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건 한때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을 능력으로 속, 머리로 속여가지고 자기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속으니까 역할이 커지는 듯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거품이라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거품도 원래 커지지 않습니까? 부풀어 오릅니다, 처음에는. 근데 그것이 선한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이 아니고 어, 상당한 인류의 희생을 가져오게 하는 본인의, 즉 자기 자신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책임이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그렇게 선택함으로 인해서 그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것이 에, 너무나도 자명하니까. 그것이 이제 자기 자신의 책임으로 돌아가게 되니까 역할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결국 역할이 줄어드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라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물론 히틀러 말고도 그런 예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됩니까? 아, 히틀러가 그럼 독일 사람 아닌가요? 독일이 나쁘네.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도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이원성 의식을 지금 또 이제 드러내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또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보면 알겠지만 좋은 게 아니죠. 결국 어둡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행동으로 우리의 역할이 커지고 그러면 우리는 밝아집니다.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반성할 게 없는 건 아닙니다. 과거에 돌아보면 이제 뭐 실수한 것도 있고, 자기 자신이 보면 다 실수라고 이야기들 하죠. 근데 우리가 가만 관찰해 보면 실수를 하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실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른 사람도 내가 실수했다 그러면, 남도 실수했다 그러면 아, 그 사람도 사실은 실수해서 아픔이 왔구나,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넘어진 거는 실수해서 아픈 거고 그 사람이 넘어진 거는 나쁜 사람이어서 고생을 했다 이러면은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는 것 때문에 또 이제 덜 바람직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있는 그대로 볼 줄 아는 그 훈련이 어떻게 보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아픈 것을 반성해서 아프면은 뭐 어, 원래 사람이 실수하면 뭐 넘어지면 아프듯이 아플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이제 제대로 봅니다. 그건 또. 근데 남이 똑같이 이제 어, 내가 실수해서 뭐 좀 그렇게 뭐 좀 아픈 일이 있었다 이러면은 그건 또 이제 막 확 뭔가 이제 마음에서 올라오는 그런 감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그래서 노력을 통해서 없애야 되겠다는 것이죠. 제가 뭐 나쁘다 이런 얘기는 안 드립니다. 근데 이제 노력을 하면은 그런 것도 이제 사라지고, 그래가지고 있는 그대로 볼 수도 있고, 미워해서 생기는 아픈 감정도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똑같은 경험들을 안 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닦아 나가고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노-, 사니까 또 이제 노력을 하니까 어, 한계가 조금씩 이렇게 이제 또 사라지는 것이죠. 그때 그 한계가. 그래가지고 저도 뭐 미워해가지고 마음이 엄청 아파도 보고 가슴이 아프죠. 가슴도 아프고 어, 그래 봤는데 그래도 제가 마음을 안 닦으니까 뭐 의심하는 그 더러운 <laughs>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잘못을 크게 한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어, 의심을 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 닦아야 할 그 마음도 한때는 몰랐던 것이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그렇네, 진짜로. 내 의심하는 그 마음도 닦아야 할 마음이네. 닦으면 더러운 것도 깨끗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닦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옛날 예전처럼 이제 어, 똑같은 그 닦아야 할 그 마음이 어떻게 보면 닦았으니까 사라진 것이죠.
안 닦았으면 어떠, 어떻게 행동했겠습니까? 똑같이. 물론 그 사람도 뭐 고생을 잘못을 했으면 하는 게 어, 맞긴 한데, 이제 제가 그게 커 보이니까, 그게 그것만 진짜 같으니까 막 그 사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속에 이제 제 의심하는 마음이 들어있다 보니 타, 타인이 볼 때는 그래, 근데 너도 의심하는 건 사실이잖니 이러면 할 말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제가 그래서 어, 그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어, 여러분도 어, 그런 괴로움에서 어, 조금이나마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